안녕하세요. 사직동에 있는 부동산 사직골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사직동의 재건축 일 다시 육 구역 정보 가지고 왔습니다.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 소재지입니다. 부산광역시 동래구 사직동 육삼공 번지 일 원입니다. 현재 이십오 년 오월 달의 모습입니다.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십오 층으로 총 열 개의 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총 천구십 세대 예정이고요. 곧 일반 분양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 옆쪽으로 온천중학교와 달북초등학교가 보이고요. 그 옆에 동래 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 아파트가 있고요. 앞쪽으로 해서 사직 하늘채 리센티아 작년에 입주하였습니다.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 뒤로 사직고등학교 있습니다. 사직동으로 문의 주시는 손님분들은 대다수의 분들이 학군 때문일 텐데요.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 주변으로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달북초등학교, 온천중학교, 위쪽으로 사직고등학교 있고요. 사직초등학교, 사직중학교, 동인고등학교, 사직여자고등학교, 사직여중까지 학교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사직동 학원가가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는 앞쪽으로 해서 백일 동부터 백오 동까지 있고요. 뒤쪽으로 백육 동부터 백십 동까지 있습니다. 오늘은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 중에서도 가장 분포가 높은 팔십사 C타입 판상형 구조 가지고 왔습니다. 팔십사 C타입입니다. 침실, 거실, 침실로 되어 있고 주방과 거실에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내부 모습 보시겠습니다. 현관의 모습이고요. 입구 작은 방입니다. 붙박이장 들어와 있었고요. 그레이톤의 욕조가 들어가 있는 공용 욕실의 모습입니다. 육 인용 식탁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구조의 주방입니다. 상부장의 모습이 조금 독특하였는데요. 후드도 깔끔하게 비치된 모습입니다. 다용도실의 모습이고요. 다른 팔십사 타입보다는 거실이 조금 더 넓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안쪽으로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안방에 붙박이장 있고요. 안방 발코니 옆쪽으로 피난 대피 공간 있습니다. 안방 발코니 측에서 본 모습이고요. 안방 화장대이고요.
앞쪽으로 드레스룸 있습니다. 내부 모습입니다. 두 번째 욕실 모습입니다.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는요, 게스트하우스도 들어가게 되고요. 독서실이라든지 도서관 들어갈 예정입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통해서 보행자 출입구 연결되어 있고요. 피트니스나 사우나 그리고 골프 연습장도 들어갈 예정에 있습니다. 이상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의 물건이 궁금하시거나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 물건 접수해 주실 분은요, 언제든지 사직동에 있는 부동산 사직골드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